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 엠블록 프로그래밍을 몇 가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하기 프로그래밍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볼 건데 이 코딩한 내용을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내 스프라이트가 회전 방식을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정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움직이는 것을 계속 반복해야 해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넣어서 움직임은 5만큼 움직이세요. 그리고 만약에 벽에 닿을 경우에 튕기도록, 그래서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움직이되 벽에 닿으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어서 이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안녕하세요를 말하면서 걸어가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팬더 스프라이트가 있고요. 우리가 코딩한 것을 실행시킬 수 있는 것이 이벤트에 다양한 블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 팬더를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건데 동작 탭에 있는 회전 방식을 왼쪽 오른쪽으로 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제어 블록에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넣고요. 이 팬더를 움직여야 되니까 다시 동작 블록으로 가서 10만큼 움직이기. 근데 우리는 5만큼 움직이도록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될 경우 벽에 닿았는데도 왼쪽으로 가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동작 블록에 있는 벽에 닿으면 튕기기 블록을 넣어줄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팬더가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벽에 닿으면 튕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팬더가 자기소개를 인사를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프로그래밍을 시작시켜야 되니까 이벤트에서 깃발 모양을 클릭했을 때 인사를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에서 계속 반복하기인데 이 화면에 문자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형태의 말하기입니다. 형태의 안녕을 말하기인데요. 우리는 존댓말 써볼까요? 안녕하세요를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팬더가 걸어가는 모습처럼 나타내 보도록 할 건데요. 형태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한다면 이 팬더 스프라이트는 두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모양이 왔다 갔다 바뀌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너무 빨리 바뀌면 안 되니까 제어에서 1초 기다리기를 가져와서 0.2초 정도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깃발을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팬더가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말을 말풍선을 통해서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들 프로그래밍은 그리기판을 만듭니다. 그리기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m블럭에서는 m블럭 결과 확인 창을 우리가 도화지처럼 그렇게 꾸밀 수도 있어요. 자, 먼저 이 코딩한 내용을 해석해 보면 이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도화지 결과 확인 창을 완전 삭제해 주세요. 아무것도 없도록. 그 다음 펜 색깔을 내가 원하는 색으로 정해야겠죠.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는 것은 계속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기를 넣고요. 내 마우스 포인트로 그 스프라이트가 이동할 수 있도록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구조를 확인해서 선택 구조를 가져와서 마우스를 클릭했는가라는 조건문이 참이라면 펜을 내려서 내가 정한 색깔로 그려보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펜을 올려서 그리기를 멈추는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리기판이 그리기와 관련된 명령 블록이 없죠. 그 그리기와 관련된 명령 블록은 여기 가장 아래에 있는 확장에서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확장을 눌러보면 다양한 기능이 확장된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요 펜, 당신의 스프라이트를 그립니다 라는 펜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빨간색의 네 블록 아래에 펜이라는 새로운 명령 블록이 생겼고요. 그 펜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블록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은 이벤트겠죠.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도화지를 죄송합니다. 자, 우리는 이 팬더 모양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 팬더 모양을 삭제하고요. 추가를 눌러서 우리가 펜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영어로 PEN을 쓰면 여기 연필 모양 있죠. 연필 모양을 확인하면 연필 모양의 스프라이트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연필 모양의 스프라이트를 움직이면서 이 화면창에다가 한번 다양하게 그려보겠습니다. 다시 이벤트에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내 도화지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펜에 들어가서 전체 삭제하여 합니다. 이어서 내가 원하는 펜의 색깔을 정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초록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펜을 내려서 그릴 텐데 그리는 것은 계속 반복해야겠죠. 그래서 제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펜이, 연필이 내 마우스 포인트로 이동시킬 수 있도록 동작에서 내려가 보면 임의의 위치로 이동하기인데요. 우리는 임의의 위치가 아니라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어서 마우스 포인트를 눌렀을 때 펜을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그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제어에서 만약 무엇 무엇이 참이라면 아니라면 이라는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럼 이 육각형 안에는 조건문이 들어가겠죠? 조건문은 여기 관찰 블록 안에 많이 있습니다. 관찰 블록을 보면 여기 가운데에 마우스를 클릭했는가 라는 육각형 모양의 블록을 넣습니다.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것이 참이라면 펜을 그려야 되니까 펜 명령 탭에 들어가서 펜을 내리세요. 펜을 내린다는 것은 그리는 거겠죠. 만약에 마우스를 클릭하지 않았다면 펜을 올리세요. 이렇게까지 한번 코딩을 실시해 봤고요. 그러면 실행시켜 볼게요. 자, 초록색 깃발을 눌렀을 때 이렇게 선생님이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모양이 그려지고 클릭하지 않는다면 그냥 펜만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얘를 다시 누르면 도화지가 깨끗해집니다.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지금 학교 지도기호를 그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여러가지 색깔, 이 쌤이 정한 색깔에 해당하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초록색 깃발을 클릭하면 도화지가 깨끗해지는, 우리가 그리기판을 이용해서 명령 블록을 그리기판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